네, 안녕하세요. 책을 쓰는 미용인 사이리즘 아카데미 대표 그랜드마스터 사이리입니다. 사이리의 커트 스토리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핫살롱 트렌드 롱 레이어드, 지금 보이는 이 스타일을 가지고 네 파트로 나눠서 진행을 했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가 헤어 디자인 분석과 헤어 이미지 분석, 두 번째 페이지는 parting과 섹션, 입체도해도 커트 프로세스, 세 번째 페이지는 실루엣과 텍스처, 평면도해도 질감 기법, 마무리는 스타일링 연출을 해서 네 가지 페이지를 마친 상태인데, 지금 이 영상에 전부 다 네 가지를 같이 총정리하는 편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핫살롱 트렌드 롱 레이어드, 먼저 헤어 디자인 분석, 베이스 분석, 길이, 라인, 두께, 베이스가 되겠죠. 길이는 long, 라인 분석은 후대각 십오 도, 두께 분석은 중간, 단차 분석, 층 흐름 weight, 층 흐름 weight, 층은 high layer, 흐름은 전대각과 후대각, weight는 중간 위, 형태 분석, 입체 실루엣 라인이 되겠죠. 형태 분석은 실루엣과 텍스처, 실루엣은 바깥쪽의 형태죠. 긴형과 계란형, 텍스처는 컬, 컬은 C컬, 그 다음에 방향은 forward, 하. 앞머리 분석에는 앞머리는 인상 이미지를 컨트롤하죠. 그래서 길이, 라인, 두께, 텍스처, 가르마가 있습니다. 길이는 눈 라인, 그 다음에 라인은 수평, 후대각, 두께는 아주 얇다. 텍스처는 컬과 방향, 컬은 아이제이 컬, 방향은 하, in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르마는 중앙 오 대 오. 이렇게 헤어 디자인 분석이 끝났고요. 헤어 이미지 분석, 이미지 분석에서 clean space와 feminine space 두 가지의 이미지의 그 mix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hard 이미지와 클래식 이미지 사이에는 clean space, clean 이미지입니다. 깨끗하고 산뜻하며 심플한 스타일. 그리고 밑에 클래식 이미지와 soft 이미지 사이에 있는 게 feminine space입니다. Feminine 이미지, 여성적이고 세련되며 엘레강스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n 이미지와 feminine 이미지의 mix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parting과 섹션, 커트를 하기 위해서 전체적인 parting이 나눠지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밑에 커트 프로세스가 또 있습니다. 그 입체도에도 같이. 그래서 전체적으로 recession 부분 있죠. Front side point에서 underline은 길이와 라인과 두께를 만드는 것이고, 나머지 golden point에서 직각으로 백삼십오 도가 되겠죠. 들어서 high layer로 커트를 하고, 앞머리 front 부분은 앞쪽 front로 당겨서 high layer로 또 커트를 합니다. 그리고 앞머리 같은 경우는 앞머리라기보다는 side bang이 되겠죠. Natural inversion으로 일단 자르고, 그리고 앞머리는 내려서 약간 가볍게 scissors나 slicing으로 가볍게 처리를 해서 시스루 형태의 앞머리 bang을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세부적으로 조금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Under 쪽의 섹션은 horizontal section으로 진행을 했고, 길이는 long, 그 다음에 후대각 십오 도, 빗질 방향은 natural direction이 사용됐고, 커트 라인의 각도, lift angle은 celestial axis 천체적 각도 영 도로 커트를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over part 쪽에서는 뭐 golden point 구십 도로 당겨서 전체적인 round section을 해서 natural inversion 기법으로 잘랐고요.
그리고 weight는 중간 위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해서 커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앞머리 front 쪽 역시 front로 구십 도 방향으로 당겨서 side slice로 구십 도 방향으로 당겨서 high layer로 커트를 했고 natural inversion 기법으로 잘랐고요. 옆머리 side bang이 되겠죠? 센터에서 구십 도로 들어올려서 커트를 한 상태입니다. 실루엣과 텍스처입니다. 전체적으로 실루엣은 바깥쪽의 형태를 얘기하고 텍스처는 모발이 움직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실루엣은 긴 형과 계란형으로 되어 있고 텍스처는 C컬과 forward 앞방향과 하 밑으로 떨어지는 형태로 이 텍스처가 보여집니다. 실루엣과 텍스처를 가장 빨리 인지하는 것은 직접 바깥쪽의 형태를 그려보는 것이고, 모발이 움직이는 것을 따라 그리다 보면 전체적으로 텍스처에 대한 감이 오고 부분 자체를 인지하면서 마무리 스타일링까지 연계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의 전체적인 quality도 높아지고 고객과 약속한 디자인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신뢰감도 많이 쌓이죠. 평면도해도와 질감기법, 바로 앞에 입체도해도를 그렸던 것을 그대로 가져와서 전체적으로 질감 기법에 대해서 그려놓은 상태입니다. Underzone 같은 경우는 thinning scissors로 먼저 처리를 하고 down slicing을 하고, 그 다음에 overzone 같은 경우는 역시 thinning scissors를 사용해서 가볍게 한 다음에 up slicing으로 처리를 하고요. Front 부분 자체도 전체적으로 앞으로 당겨서 thinning 처리를 한 다음에 down slicing을 했고, natural inversion 기법으로 thinning scissors를 해서 side bang을 만들어 봤습니다. 앞머리는 slicing 법을 사용해서 좀 더 더 날카롭게 시스루 bang이 나올 수 있도록 처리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타일링. 스타일링 할 때 보통 일반적으로 드라이나 아이롱 기기를 사용해서 많이 하죠. 좋습니다. 얼마든지 예쁘게 하면 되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고객의 이미지나 전체적인 하고자 하는 스타일 자체가 어떤 이미지에 있는지를 먼저 알고, 여기서는 clean 이미지와 feminine 이미지가 mix된 그 이미지로 보여진다고 했죠. Clean 이미지는 깨끗하고 산뜻하며 심플한 이미지, feminine 이미지는 여성적이고 세련되며 엘레강스한 스타일. 그래서 전반적으로 큰 이미지를 가지고 실루엣과 텍스처가 어떻게 되는지 바로 앞 시간에 했던 내용들이 마무리 스타일링까지 연결되면서 전체적인 볼륨이 어느 부분에 있고, 그리고 볼륨이 up이 돼 있는지 다운돼 있는지 아니면 flat한지 이 상황을 보고 전체로 C컬인지 S컬인지 I컬인지 J컬인지 컬과 볼륨 관계, 바깥쪽의 테두리 관계와 전체적인 텍스처의 움직임을 정확히 인지를 하면서 그것을 해가는, 만들어가는 그 능력이 스타일링의 기본이라고 보고, 전체적으로 마무리 쪽에서의 제품을 사용한 하나하나의 손의 기술, 그 손가락의 그 감성을 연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면서 한 가닥 한 가닥 전체적인 실루엣을 보면서 만들어가는 quality를 계속 느낀다면 멋진 프로페셔널 디자이너가 되리라 확신합니다. 그래서 한 스타일을 가지고 이렇게 체계적인 느낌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 좀 더 더 전문성 있는 체계적인 부분 자체가 몸 안에 들어오면서 상당히 여러 가지 스타일들도 본인이 직접 해가면서 마무리까지 끌어가는 힘이 생길 수 있고 좀 더 더 프로페셔널한 어떤 디자이너의 모습이 그려지리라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사이리의 커트 스토리, long layered 스타일 전반적인 총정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